안녕하세요. 이병옥 골프랩의 이병옥입니다. 오늘 멤버십 레슨 시간입니다. 그 중에서도 The Switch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 스위치라는 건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이러한 느낌의 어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스위치는요, 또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한쪽에 있는 걸 바로 반대쪽으로 옮긴다라는 그런 느낌의 뜻도 내포하고 있어요. 그러한 의미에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게 될 텐데, 스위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첫 번째, 교차 스위치. 두 번째, 버튼 스위치. 그래서 스윙이 무언가 교차된다는 느낌일 때 만들어지는 그 스위치 스윙, 그리고 버튼 스위치는 무언가를 눌렀을 때 스윙이 저절로 탁 켜진다 라는 어감을 드리는 버튼 스위치로 나뉘게 되는데요. 어떤 내용일까요? 오리엔테이션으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 네, The Switch 레슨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옥초보 레슨을 시청하셨다는 가정하에 진행이 되어야 됩니다. 옥초보에서는 이 스윙의 기본을 제시를 하고 있죠. 그 중에서 왼팔 펴, 그리고 오른팔 펴, 피니쉬. 여기에서 보게 되면 왼팔 펴가 있고, 그쵸? 어드레스를 해서 왼팔 펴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왼팔이 폈으니까 내려가면서 오른팔 펴의 스윙이 이루어지죠. 근데 거의 모양이 비슷해요. 왼팔 펴, 오른팔 펴가 만들어졌는데 이쪽에 있는 게 이쪽으로 대칭이 돼서 만들어지는 교차하는 이 느낌, 이걸 바로 교차 스위치라고 합니다. 스위치라는 건 우리가 그런 게 있어요. 스위치 히터라고 해서 오른손 타자가 또 이 왼손 타자로서 나가가지고, 아, 저 선수는 왼손으로도 치고 오른손으로 치는 스위치 히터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와 마찬가지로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에 이어서 똑같은 모양으로 대칭되게 만드는 이 동작을 스위치 동작이라고 합니다. 이걸 교차 스위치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교차가 되는 그 순간에 만들어지는 스피드, 왼팔 펴, 오른팔 펴 하면서 만들어지는 이 교차가 이루어지는 그 순간에 공이 맞아서 앞으로 날아가는 이러한 스윙을 교차 스위치에 의한 스윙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건데요. 이 교차 스위치는 이미 여러분들이 옥초보 시리즈에서 정말 많이 연습도 하고, 그리고 스스로 이대로 좀 공을 치고 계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정말 습관적으로 교차 스위치를 통해서 왼팔 펴, 오른팔 펴가 만들어지면서 스윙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정말 프로에 준하는 스윙을 갖게 됩니다. 이미 갖고 계신 분도 계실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버튼 스위치인데요. 우리 오케이 스윙이라고 써있는 이 O자를 딱 보게 되면 스위치 모양의 이제 깃발이 있거든요. 그걸 이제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이제 그런 건데, 그 버튼을 누르는 형식의 스위치를 여러분께 제시를 할 거예요. 가령 여기에서는 그냥 막연하게 촥 팔 펴고 촥 팔 펴고 이렇게 되면서 인위적으로 여러분들이 노력을 하게 되지만, 이 버튼 스위치를 가게 되면 처음에 왼 엄지를 사용하는 버튼 스위치, 그리고 오른 검지를 이용하는 버튼 스위치를 소개를 하면서 여러분이 크게 힘을 들이지 않고 버튼만 눌렀을 때 스윙이 자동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기적적인 결과를 여러분께 선사할 겁니다. 그래서 왼손 버튼, 이 왼엄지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백스윙 왼팔 펴를 하고 눌렀을 때 강력하게 만들어지는 이 스피드, 이게 왼 엄지 버튼 스위치. 그리고 오른 검지가 눌리면서 더 강력한 힘을 만들어내게 되는 이 오른 검지 버튼 스위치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스윙이 이제는 천 개를 휘둘러도 힘들이지 않는, 정말 지치지 않는 그러한 시스템에 의한 스윙을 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앞으로 계속될 The Switch 시리즈 멤버십 쓰리에서 여러분께 제시하는데요. 정말 큰 기대 가지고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시작된 The Switch 시리즈 끝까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병옥 골프랩의 이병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골프용품은 옥스윙몰에서, 좋아요, 구독은 덤.